네, 이제 82강 동명사가 동사의 목적인 문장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이 이거 앞에서 저희가 11강에서 다른 제목, 목적어가 동명사인 삼형식 문장이라고 저희가 공부를 했었거든요. 이제는 똑같은 얘기입니다. 말 그대로 동사의 목적으로 동명사가 나오는 건데 동명사라는 말은 말 그대로 원래 동사였던 것이 명사 자리에 쓰려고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목적어도요. 우리말로 해석을 하면 뭐뭐를, 뭐뭐을이 붙는 거니까 철수를, 영희를, 태양을, 그러니까 그 자리가 어떤 품사 자리라고요? 명사 자리니까 그 자리에 동, 명사가 나와야 하겠네요. 좀 더 보시면요. 이렇게 동사 다음에 ing가 나오고 이 동사가 목적어를 갖는 동사라면 해석을 뭐뭐 하는 것을 이라고 해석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무조건 모든 동사가 다 뒤에 ing를 쓰는 게 아니고요. 다음과 같은 동사들이 enjoy, finish, mind, give up. 이때 mind의 뜻은 꺼려하다죠. deny, practice, postpone, mean 이런 의미하다라는 이런 동사들 다음에는 주로 이렇게 ing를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 다음에는 to부정사가 목적으로 나올 수 없다라는 것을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문장을 통해서 같이 보겠습니다. 예문 볼게요. What kind of stuff? 어떤 종류의 재료 또는 어떤 종류의 것을 do your children, 당신의 아이가 enjoy reading. 이렇게 enjoy 다음에 ing가 쓰이는 거죠. 해석은 뭐뭐 하는 것을 in their leisure time. 그들의 한가한 시간에 당신의 아이들이 어떤 종류의 책을 읽는 것을 즐기느냐. 그렇게 해석을 해서 enjoy 다음에 ing, 책을 읽는 것을 즐긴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예문 보겠습니다. I want my wife. 나는 원합니다. 내 아내가 quit working. 일하는 걸 관두기를. 그래서 quit 다음에 ing가 남아서 뭐뭐 하는 것을 관두기를 원합니다. 그런 얘기죠. 그리고 take care of our kid. 우리의 아이들을 집에서 돌보기를 원한다라는 그런 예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동명사, 즉 동사 다음에 ing가 나오면 이게 동명사니까 해석을 할 적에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것을이라고 해석하면 쉽게 여러분들이 독해할 때 어려움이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이제 여러분들 또 다음 강에서 또 계속해서 동명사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